자, 모의고사 대비 우리 일 회 오 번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학년 일 학기, 일 학년 이 학기 네, 삼각형의 합동 부분이에요. 중등과정. 자, 에이비씨와 삼각형 지금 여기서 보시면 자, 얘하고 그다음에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얘하고 그다음에 지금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 거하고 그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지금 요 두 개의 삼각형이 뭐라고 되어 있느냐? 네, 요 두 개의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랬어요. 자, regular triangle이다. 자, M은 엠씨의 중점이래요. 그래서 얘의 길이와 얘의 길이가 같고, 자, 전체 얘와 얘와 얘의, 얘의 길이가 전체가 같은 거죠. 그리고 얘의, 얘, 얘의 길이가 같고, 어, 일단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육십 도, 그 다음에 육십 도, 여기가 육십 도겠네요. 그럼 이 두 개를 더하면 육십 도, 육십 도, 삼십육 도니까 자, 여기가 몇 도가 돼야 되겠어요? 자, 여기는 그러면 백이십 도에다가 삼십육 도니까 여기가 이십사 도가 돼야 백팔십 도가 되겠네. 여기는 이십사 도다. 자, 그렇게 됐습니다. 어, 일단 그렇게 됐다면 우리가 삼각형의 합성을 줘야 되는데 일단은 얘가 엠씨가 중점이라는 사실을 줬어요. 그래서 중점이라는 사실로 뭘 알 수 있나 해보면 자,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가 구십 도. 이등변 삼각형의 자, 중심은 중점은 뭐죠? 예, 꼭지각을 이등분한다. 그래서 얘도 육십 도니까 여기 삼십 도, 여기 삼십 도 이렇게 되겠죠. 아는 걸 일단 써보겠습니다. 여기 육십 도. 그리고 여기도 전체가 육십 도가 되겠네요. 근데 일 학년 이 학기는 뭐 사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정확하게는 이 학년 이 학기 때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얘를 일단 중점으로 줬어요. 중점으로 왜 줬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솔직히. 어, 자, 얘를 봅시다. 그러면 일단 여기서는요, 다른 거에 현혹되지 말고 합동인 삼각형을 찾는 게 중요한 거죠. 합동삼각형. 자, 합동삼각형을 일단 찾아야 되는데, 자, 합동삼각형은 어떤 것이냐? 음, 일단은 자, 합동삼각형에서 정삼각형 두 개가 나오면 일단 변이 같은, 변이 같은 삼각형을 찾아요. 변이 같은. 그리고 또 뭐야? 한 각이 육십 도로 같죠? 그래서 각이 같은 거. 그런 걸 찾아본다면 일단 요 동그라미 친 요 세 개의 변이 갖고 있는 삼각형들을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요 하나 짝대기 하나씩 그은 이 분홍색 삼각형의 이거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삼각형 두 개가 보일 텐데 어떤 게 보이냐면 제일 먼저는 삼각형 이 에이씨이가 보일 겁니다. 에이씨이. 그래서 이것도 조금 다르게 해보면 아, 색깔을 네, 색깔을 이 색으로 해볼까요? 그러면 얘하고 얘를 조금 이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여기하고 자, 여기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요 삼각형하고 지금 요 변하고 같은 게 요 변, 요 변인데 자, 요 변이 일단 요 변, 요 변이죠. 그래서 비씨랑 일단 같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비씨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씨랑 같은 게 이에프예요. 이에프. 그리고 여기 끼인각 육십 도, 육십 도니까 이거와 이거는 뭐야? 에스이에스 합동이 되겠네요. 그죠? 음. 그렇다면 다시 쓴다면 자, 어떤 게 어떤 걸 안 해놨어? 삼각형 에이씨이와 자, 합동이다. 어떤 게 합동이니? 삼각형 비씨에프. 비씨에프가 합동인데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다. 요걸 알아냈어요. 자, 그러면 각 자, 씨비에프에 대응하는 각은 어떤 각일까요? 씨비에프에 대응하는 각. 예, 여기다 C, 씨비에프니까 씨에이이가 되겠죠? 각 씨에이이가 되겠습니다. 몇 도로 같아요? 이십사 도로 같습니다. 그럼 여기 각이 얼마야? 이십사 도가 되겠죠. 그죠? 음. 근데 여기가 구십 도니까 자, 여기는 몇 도야? 그럼 당연히 두 개를 더해서 구십 도가 되니까 육십육 도죠. 그래서 X의 값은 얼마야? 육십육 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다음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다음 질문 문제는 어, 자, 십사 번 문제인데 음, 요거 십오 번이 이렇게 돼 있군요. 자, 이걸 일단 가리고 음. 자, 일단은 선생님이 이걸로 해서 이걸로 해서 이렇게 가리고 자, 그냥 그냥 가보겠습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얘의 값이 얘의 값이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일 회전을 했다. 그럼 얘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다는 거네. 이렇게 툭툭툭 움직여서. 자, 그럼 이 B점이 어디로 옮겼습니까? 자, 여기로 옮겼겠죠. 이렇게 넘어갔겠죠. 그리고 다시 얘는 이렇게 삥 돌아서 이렇게 왔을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얘를 한번 그려보면, 그려보면, 자, 얘는 음, 얘는 이런 식으로 어, 왜 안 될까요? 자, 이렇게 하는데 색깔을 조금 길게 해야겠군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한다면, 한다면 여기서 요 정도 이렇게, 네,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색깔을 이렇게 네요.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에는 파란색을 할까요? 파란색을 위로 하고 이렇게 하면, 자, 이번에는 이렇게 좀 크게 크게 해서 원을 이렇게 그려보면 얘가 아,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겠네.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고 얘를 조금 더 크게 키워야겠네요. 이렇게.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보시죠. 어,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지? 아, 네. 이 두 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얘가 요게가 이, B가 B prime이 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갔으니까 얘가 B prime prime으로 얘기한다면 일 단계는 일로 갈 거예요. 그런데 일단 얘가 뭘로 움직였냐면은, 자, 지금 보시면 저 요, 요거, 요거. 그래서 색깔 달리 해보면, 자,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는 요게, 요게 지금 어떻게 움직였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라가면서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지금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얘를 지금 일단 하나 구해줘야겠네. 그리고 얘가 지금 지름으로 해서 얘를 지름으로 해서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자, 얘를 지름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움직였어? 지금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갔죠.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더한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가 얼마야? 일단은 삼십 도가 되겠네요. 그죠? 음. 자, 그리고 얘가 이렇게 엎어졌으니까 여기가 삼십 도가 되겠죠. 그리고 그러면 여기는 몇 도야? 백오십 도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삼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는 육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여기가 육 센티미터, 여기가 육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를 구하려면, 자, 첫 번째 거를 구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자, 첫 번째 거는 일단은 사분의 일, 구십 도 사분원의 원주를 구하셔야겠죠? 그래서 사분원의 원주를 구한다면, 자, 삼 곱하기 이 파이에 사분의 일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의 여기 부분을 구한다면 얘는 자, 육 곱하기 그다음에 이 파이에 육 곱하기 이 파이에 그다음에 얘가 백오십 도잖아요. 그러니까 삼백육십 분의 백오십 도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일단 삼으로 나눠지면 삼으로 나누면 자, 이렇게 나눠주면 얘는 오가 되고 얘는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일 쓰고 얘는 이 쓰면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면 얘는 일단 오 파이가 되겠죠. 그리고 얘 이렇게 지워지면 자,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오 파이가 되겠죠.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오 파이가 되도록. 자, 그러면 얘는 더하시면 이분의 십 파이니까 십삼 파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얼마야? 네, 정답은 바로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